거룩한 주일 맞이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 자녀들, 그리고 건강사업 직장 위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평강, 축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4장 23절에서 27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그리스도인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라는 제목으로 이제 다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합니다. 에베소서는 기독교 진수를 잘 요약해 놓은 책인데, 이 사도 바울의 서신의 꽃이요, 이제 면류관이라고 불릴 정도로 다른 성경보다도 굉장히 귀중한 그런 이제 말씀인데, 에베소서를 쓴 연도는 62년경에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쓴 그런 편지입니다. 에베소서 전체 말씀 분석해보면 전반부인 에베소서 1장에서 3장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가 여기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고, 후반부 4장부터 6장까지는 구원받은 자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여기에 관해서 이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데, 에베소서 1장 3절 봐봐요. 3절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하반절에 보면 신령한 복을 주셨다, 이렇게 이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신령한 복이 어떤 복인가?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 한번 봐봐요. 신령한 복은 어떤 복인가? 이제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셨다. 그 복이 어떤 복인가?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봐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은 성부 하나님께서, 자, 4절 상반절에 봐봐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택하셨다는 거죠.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택하셨다. 이게 바로 뭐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자, 1장 7절도 한번 읽어봐요. 에베소서 1장 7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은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창세전에 택하셨다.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성자 예수님께서 자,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다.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택하신 것이 신령한 복이고, 또 하나 두 번째로는 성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것, 이것 또한 신령한 복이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에베소서 1장 13절 봐봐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이 신령한 복 세 번째는 뭐예요? 자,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는 데 있어서 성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하신 것과, 자, 성령 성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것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자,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자, 성부, 성자, 성령. 자, 우리를 구원하는 데 있어서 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자, 역사하셨다는 거죠. 역사하셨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그 신령한 복이죠. 신령한 복. 그래서 우리 고인들은 이 신령한 복을 받았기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 9절 봐봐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 우리가 받은 거죠. 그래서 구원은 자, 오늘 그 9절에 봐봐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자, 구원은 뭐죠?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선물이죠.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죠.
구원에 관해서는 자, 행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은혜다, 은혜. 은혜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구원에 관해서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이며 선물인데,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이지만은, 자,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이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돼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자, 에베소서 4장 1절 봐봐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같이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행하여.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아 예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행위에 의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자, 우리가 인간의 본능대로 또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된다. 그죠? 은혜로 구원받았지만은 구원받은 그 은혜에 감사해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도 봐요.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한 같이 행하지 말라.
행하지 말라.
이렇게 이방인들처럼, 그죠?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그 22절에 봐봐요. 22절, 4장 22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봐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렇게 옛사람이란 예수 믿기 전에 사람으로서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께 새 생명을 받지 못한 그런 자죠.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옛사람. 그죠? 성령이 그 속에, 그의 마음속에 있지 않는 그런 상태죠. 옛사람. 따라서 옛사람은 유혹과 자기 욕심에 의해 이기주의로 사는 사람이고 또 썩어져가는 옛 구습을 따르는 그런 사람이죠. 예수 믿기 전의 상태, 옛사람이죠. 모든 욕심은 여러분 그 이기주의의 뿌리를 갖고 있어요. 자기가 잘 먹고 잘 입고 좋은 집에 살기 위해 물질에 대한 욕심이 나오죠. 자기가 육신의 쾌락을 즐기기 위해 이성에 대한 욕심이 일어나고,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높아지기 위해 명예욕이 나오죠.
이 모든 것이 썩어져가는 구속을 따르는 사람이고 유혹과 자기 욕심에 의해 이기주의로 사는 사람인데, 이 사도 바울은 이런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속을 따르는 옛 사람을 자, 벗어버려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었으면은 믿기 전에 삶을 다 청산해야 된다. 믿기 전에 그와 같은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예수 믿고 구원받았지만은 항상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 때가 많잖아요. 이기적인 삶을 살 때가 얼마나 많아요. 기도할 때 보면은 하나님 뜻을 구하기보다는 자기 욕심에 의해 기도할 때가 거의 90% 이상이죠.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야 하는데, 그죠? 욕망과 또 자기 중심에 의해 그 옛 습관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옛 습관, 다시 말해서 예수 믿기 전에 그런 모든 삶을 다 벗어야 된다. 옛 습관을 벗어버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믿기 전에 그 옛 습관이죠. 그죠? 술, 담배 다 끊어야 되고, 또 못된 성격도 죽여야 되고, 또 교만했던 그런 삶도 청산해야 된다. 그죠? 자기 욕망, 자기 중심적인 옛 습관의 삶을 벗어버려야 된다는 거죠. 쉬운 일은 아니지만은 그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육신의 욕망에서 탈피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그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 이런 말씀하고 있는데, 그 23절 24절 에베소 4장 자 23절 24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봐요. 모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자, 여기 보면 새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새로 태어난 사람이죠. 거듭난 사람. 자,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난 사람을 뭐라고 하죠? 새 사람, 새 사람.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은 뭐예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옷을 입고 마음이 새로워져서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삶을 의미하죠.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그런 삶.
그죠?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자, 의로움과 진리와 거룩함이, 그죠? 수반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뭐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거룩하신 분이잖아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래서 저 우리 교인들은 신령한 복을 받은 자로서, 그죠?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죠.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은 로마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반부에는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 그리고 후반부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오늘 자, 어떻게 사는 것이 자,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닮아가는 그런 삶인지 오늘 그 사도 바울은 구체적으로 에베소서 4장 그 25절에서 31절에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은혜 감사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고 하나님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인가. 여기에 관해서 사도 바울이 아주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몇 주 동안 어떻게 사는 것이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그런 삶인지 알아보고 하나님께로부터 신령한 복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와 같은 삶을 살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제가 오늘 이 말씀 준비했습니다. 말씀 증거할 때 악한 마귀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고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깨닫는 그런 은혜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령한 복이 임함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자, 은혜로 구원받았죠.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어떤 삶이 자, 하나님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인가? 첫 번째, 진실해야 된다. 이렇게 말, 진실해야 된다. 그 말씀이 자, 에베소서 4장 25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봐요. 상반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그런즉 이 말씀 새 사람을 입은 즉 이런 뜻이죠. 그런즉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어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은즉 이런 뜻이잖아요. 사도 바울은 신령한 복이 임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거짓을 버려야 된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짓을 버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진실해야 된다는 겁니다. 진실해야 된다. 인류의 최초의 범죄자 사단이 하와에게 거짓말한 사건이 나오죠. 거짓말한 사건. 자, 에베소 창세기 2장 16절에 봐봐요. 16절, 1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자, 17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자, 그런데 창세기 3장 4절 5절 한번 봐봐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봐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죽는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뱀이 하와에게, 자, 사단의 조종을 받은 뱀이 하와에게 너희가 선악과를 먹어도 결코 죽지 않는다. 자, 거짓말을 했잖아요. 거짓말을 했는데, 자, 이 뱀의 거짓말에 이 하와가 솔깃해서 이제 선악과를 먹고 타락했죠. 자, 하나님의 뜻을 거짓으로 말하는 것이 사단의 속성이죠. 속성. 마귀는 뭐예요? 거짓말쟁이입니다. 마귀는 뭐예요? 거짓의 아비. 그러니까 마귀의 지배함을 받는 사람들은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다 뭐예요? 거짓말이라. 그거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거짓말에 넘어가지 않는 게 그 지혜예요. 거짓말에 속지 않는 게 그게 지혜입니다. 지혜. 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그죠? 그들은 마귀의 지배함을 받는 자들이고 그들 입에서 나오는 모든 것은 다 거짓말이다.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다 나 같다고 생각해서 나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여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마귀의 속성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거짓말, 거짓말. 그 마귀는 마귀의 지배함을 받는 자들은 자, 그 입에서 나오는 게 다 거짓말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요즘 그 정치가들 이야기하는 거 한번 봐봐요. 얼마나 말은 그죠? 그럴듯하게 하잖아요. 서민들을 위하는 척. 그죠? 근데 그들의 삶은 보면 뭐예요? 전혀 그런 삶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참 이 말을 이렇게 거짓인가, 진리, 진실인가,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돼요. 이 신령한 복이 임한 새 사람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절대로 여러분 거짓말 해서는 안 돼요. 그들이가 뭐예요? 구별되게 살아야 돼요. 믿지 않는 사람들. 출애굽기 20장 16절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제9계명인데 자, 10계명의 구조를 보면은 자, 이 제9계명은 인간관계에 관한 말씀 중 하나잖아요. 자, 인간관계를 깨뜨리는 것이 바로 거짓말이죠. 그죠? 이 거짓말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 사람의 신뢰가 끊어지잖아요. 신뢰가 무너지면, 그죠? 인간관계가, 그죠? 화목할 수도 없고, 또 이 신뢰가 무너지면은 그 사람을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뭐예요? 제9계명에 자, 거짓말, 거짓 증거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열왕기상 21장에 보면은 자, 이세벨이죠. 이제 아합 왕의 아내죠. 이세벨은 나봇의 포도원 뺏기 위해 거짓 증인 둘을 세워서 하나님께 아합 왕을 저주했다고 거짓말하게 해서 나봇을 돌로 쳐 죽인 다음에 나봇의 그 포도원을 빼앗아 그의 남편 아합 왕에게 주죠. 그런데 열왕기하 9장 10절에 봐봐요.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자, 이 이세벨은 그죠? 거짓말로 인해서 결국 뭐예요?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죠. 저 우리 교인들도 이 거짓말 해서는 안 돼요. 이 거짓말을 우리가 사실 많이 하는데, 거짓말 하는 것을 보면 나의 필요 채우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도 거짓말하고, 또 그죠? 자기 유익을 위해서도 거짓말 많이 하잖아요. 사실 거짓말 하지 않는 분들은 뭐 아무도 없을 겁니다. 거짓말 경연대회가 열렸는데 상금을 이제 푸짐하게 걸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출전했어요. 어떤 연사가 무대 위로 올라와서 글쎄 나는 큰 바위가 거미줄에 대령대령 매달려 있는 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또 다른 사람은 나는 두부를 먹다가 이가 부러져서 치과에 다녀오는 길이다, 뭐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나 심사위원들은 뭐 특별한 반응 보이지 않았는데 다른 연사가 무대에 올라와서 이래 보여도 나는 정말 정직한 사람입니다. 내 평생에 거짓말이라고는 한마디도 해본 일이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듣고 있던 그 심사위원들이 감탄했는데 그가 1등으로 결정되었어요. 세상 살면서 한 번도 거짓말하지 않은 분들 없잖아요. 그러나 자, 거짓말은 하나님의 마귀의 속성이죠. 속성. 그렇기 때문에 신령한 복을 임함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여러분 참된 말을 해야 돼요. 절대로 거짓말 해서는 안 된다. 자, 에베소서 2장 5절에 한번 하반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봐요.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자, 예수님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짓말 하지 말고 참된 말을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왜냐하면 서로 지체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한 형제 한 자매이기 때문에 이런 거짓말 하지 말고 참된 말을 해야 돼요.
요즘 참 믿지 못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믿을 수가 없어요. 입에서 나오는 것이 다 거짓말이잖아요. 정치가들을 보면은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진영 논리에 의해서 그 입에서 나오는 게 다 거짓말이에요. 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그죠? 살아남기 위해서 밥 먹듯이 거짓말 하잖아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짓말 하지 말고 참된 말을 해야 된다. 이렇게 진실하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구약시대에 다윗 왕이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삶을 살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그가 정직했다는 겁니다. 거짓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열왕기상 15장 4절 5절 한번 봐봐요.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 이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의 명령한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살았다. 다윗은 정직하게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될 수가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귀하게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잠언 11장 6절도 봐봐요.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느니라. 잠언 기자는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그 정직한 행동으로 인하여 궁극적으로 자기를 건지지만 정직하지 못한 자는 자기 악에 잡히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정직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죠. 그래서 저와 우리 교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요구하죠? 정직을 요구해요. 정직이 인정받는 개인, 가정, 교회, 사회는 희망이 있죠. 거짓이 난무하는 곳은 희망이 없어요. 우리나라 돌아가는 거 보면은 참 가슴 아픈 일들이 많아요. 너무나 가슴이 아파요. 근데 그 말이 다 뭐예요? 진정 국민을 위한 그런 그 참된 말이 아니고, 그죠? 자기 유익이나 자기 진영 논리에 의해서, 그죠? 이야기를 밥 먹듯이 거짓말하는 거. 이런 모습 보면서 야, 한국 사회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참 가슴 많이 아파요. 저 우리 교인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 신령한 복을 받은 자들이죠. 성부 하나님의 택하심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에 의한 죄사함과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에 의해 이 성부, 성자, 성령께서 우리를 구원하는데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동원되었다는 겁니다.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에 의해서 자, 우리가 구원받았잖아요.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 감사한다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여러분 거짓 버리고 정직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영화롭게 하는 저와 우리 교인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